안녕하세요. 나요쌤입니다. 오늘은 거울 효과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쓰고 있는 캡컷의 버전은 여기 보시면 삼 점 팔인데요. 저 최신 버전을 쓰다가 마스크 효과를 포함해서 몇몇 기능들이 불안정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삼 점 팔로 다운그레이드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혹시 저처럼 최신 버전이 불안정하다고 생각되시면 다운그레이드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주요 기능은 비슷하지만 버전마다 기능과 메뉴 구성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잘 생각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시작할게요. 여기 스톡 자료에 가서 사람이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이 사람을 한번 가져올게요. 지금 이 방향으로 지금 사람이 서 있잖아요. 얘를 비율을 한번 줄여줄게요. 여기 비율에 가서 구 대 십육을 줄이게 되면 화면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말고 여기에 들어가서 비율 조정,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구 대 십육으로 바꿔줄게요. 확인 누르고 얘를 Alt키를 누르고 위로 하나 복사해 줄게요. 이 상태에서 같은 방향인데 여기 아래에 있는 영상 선택하고 위에 가서 미러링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되죠? 이 상태에서 배경도 한번 넣어볼게요. 스톡 자료에 가서 그라데이션이라고 검색을 해줄게요. 그리고 뒷 배경을 이걸 한번 넣어볼게요. 그러면은 배경도 생겼죠? 자, 여기에서 Alt를 눌러서 복사를 하나 해줄게요. 이 두 번째 영상에는 역방향을 한번 해볼게요. 역방향, 그리고 위에도 역방향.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미러링을 줬던 화면은 이렇게 여자가 팔짱을 끼고 그 다음에 팔짱을 풀고 이렇게 되는 효과고, 그리고 역방향을 주면은 팔짱을 푼 상태에서 이렇게 팔짱을 다시 끼는 이런 효과가 만들어지게 돼요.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요? 스톡 자료 가서 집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비율 조정에 가서 얘를 비율을 줄여줄게요.
그리고 Alt키로 하나 복사해서 위로 복사해주고 두 개를 나란히 놔두고 아래 영상을 선택하고 미러링 한번 줘볼게요. 집이 하나 있을 때보다는 두 개를 이렇게 미러링을 해서 이런 효과를 주는 것도 참 재미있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여기 우산 쓰고 있는 사람을 가지고 왔고 여기에서 비율 조정이 들어가서 비율을 이렇게 조정을 해줄게요. Alt를 눌러서 하나 더 복사해서 위로 올려주고 옆으로 나란히 놔둘게요. 미러링을 한번 줘볼게요. 단순하지만 재미있는 효과예요. 오늘도 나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